스포츠 모델의 등 운동 DAY. 오늘은 남편이 영상을 보내줘서 제가 한번 더빙을 해보려고 해요. 우선 남편은 부스터 먼저 먹어주고 그 다음에 글립 펌프라는 걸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몸을 풀어줍니다. 저거는 집에서도 참 잘 쓰고 있는 효자템이에요. 근데 저렇게 헬스장 가서도 쓰는지는 저도 몰랐네요. <laughs> 제가 감기에 걸려서 목소리가 조금 갈라질 순 있어서 양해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도 이번 감기 조심하셔야 돼요. 제가 사실 남편의 회원이었거든요. 항상 러닝머신을 먼저 타서 몸에 열을 올리라고 하고 그리고 저를 데리러 왔어요. 그때는 그게 어찌나 설레던지. 근데 본인도 운동하기 전에 이렇게 열을 올리고 시작하네요. 남편은 정말 예전부터 스트레칭에 대한 중요성을 엄청 강조했어요. 사실 운동에 대해선 하나도 모르지만 제가 한번 더빙 시작해볼게요. 이건 무슨 영상인가 했더니 이렇게 물평 짚고 운동하러 가는 것까지 찍어왔더라고요. 이거는 저도 배웠던 것 같은데 이름은 기억이 안 나요. 어쨌든 당기는 등 조이는 기구. 근데 저는 남편 엉덩이만 보이는 건 기분 탓일까요? 제 말이 틀린 거 아니죠? 제 생각엔 남편이 엉덩이가 유독 발달한 것 같아요. 사실 제 결혼식 끝나고 친구들이 남편 엉덩이만 보였다고 그 얘기 진짜 많이 하더라고요. 사실 남편은 운동할 때 붙는 핏을 더 좋아하는데 저는 저렇게 오버핏 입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확실히 더 든든해 보이는 느낌이랄까? 그리고 결혼하고 한 가지 더 옷핏을 보는 게 있는데 바로 빨래가 잘 되느냐예요. 근데 이거는 <laughs> 제가 잘 말라서 참 좋아하는 옷이기도 해요. 그리고 건조기도 돌려봤는데 옷감 손상이 전혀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 기구는 이름 알아요. Lat pulldown. 이건 진짜 제가 많이 하는 운동이에요. 저는 신혼집으로 이사 오면서 아파트 헬스장을 다니고 있는데 요 기구가 딱 하나 있거든요. 근데 정말 전쟁이에요. 그리고 결혼 앞두신 예신분들 이 운동 강추입니다. 드레스 라인이 정말 예뻐 보이고요. 등 파인 드레스 입으시는 분들은 꼭 해주셔야 돼요. 이번에는 엎드려서 손잡이를 당기려고 하네요. 이거는 티바로우라고 합니다, 여러분. 남편한테 방금 물어봤어요. 광배근, 능형근, 후면 어깨가 좋아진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전 안 해봤어요. 이거는 제가 엄청 좋아하는 운동이에요. 시티드 로우. 사실 이거 당길 때 남편이랑 남자친구가 있는지 없는지 그런 얘기도 하고 벚꽃놀이 누구랑 보러 가냐 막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리고 그해 첫 벚꽃놀이를 남편이랑 보고 그날 사귀기로 했답니다.
오, 풀업이네요. 저는 남편이 사실 풀업할 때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레이 풀세트 입을 때가 가장 섹시한 느낌? 그리고 이 하의는 버뮤다 팬츠보다는 기장감이 조금 더 있고 원단이 더 들어가서 핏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사실 르바세 모델 보고 저희 남편도 이거 입어보길 원했는데 핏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남편도 요즘 멋있는 사람들은 다 르바세 입는다면서. <laughs> 남편이 대회 끝나고 살이 조금 붙어서 항상 유산소로 마무리하더라고요. 오늘은 천국의 계단으로 마무리. 남편 영상 잘 찍어왔으니까 르바세 색깔별로 사줄게.